서울 양평고속도로 관련해서 민주당이 계속 국정조사 요구를 했었고요. 그때 여당에서 하셨던 말씀이 국정조사는 하지 말고 상임위에서 누구든지 뭐 전문가도 부르고 증인들 불러서 얘기해보자, 논쟁해보자, 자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 아닌가요? 지금 핵심 쟁점 중에 하나가 법률에 따라서 예타를 거쳐 정해진 노선이 어느 날 갑자기 절반 이상 변경된 그 의혹을 규명하는 것인데, 이 예타를 책임진 케이디아이 담당자의 증인 출석을 거부하는 이유를 납득하기가 어렵고요. 서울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의 핵심인 양평 병산리 땅을 소유하고 있는 이에스아이엔디의 대표이자 김건희 여사의 오빠이신 김진우 씨를 증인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개발 시행사로서 왜 이 땅을 구입했는지를 물어보면 간단하게 해소될 수 있는 의혹이거든요. 근데 이런 증인들은 채택하지 않고 어떤 걸 숨기고 싶어서 이런 증인들이 다 거부되는 것인지.